어그로짐인가? 아이씨, 너무 빡빡하게 페타를 굴렸는데? 살짝 늦게 눌렀네요.
아직 안 되겠군요.
이거는 좀비 쪽을 때려가지고 옆에 스플래시 데미지로 올린기를 잡아야 되는데 너무 올린기 쪽에서 붙어서 때린 감이 없잖아 있죠?
그건 할 수 없어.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.
너무 안 좋다. 그냥 버리고 갈 걸 그랬다.
준비되지 않았어.
첫 챔 올린기 3링크는 좀 그지 같긴 하네요. 두 번째 챔도 마음에 안 들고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잡기가 너무 빡세.
기다리자.
템을 찾아가 보자. 일단 첫 수정탑은 18%의 보호막이면은 굉장히 잘 나왔다.
준비되지 않았어.
봐도 무방하겠습니다. 대충 때리고 다음 동료 스택을 좀 더 높게 가져가죠.
네 약점이 보인다.
꼬맹이 10으로 무조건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보호막을 먹으면은 정해 때리는 게 아니고선 뭐 굳이 풀로 채워갖고 때릴 필요가 없죠.
아직 안
요거를 때리고 위로 올라갈지 웬만해서는 올라가서 리턴을 크게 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오케이. 잡혔으면은 뒷맵을 보고 뒷맵이 value가 더 좋은 게 나왔거든요. 그러면은 굳이 다시 안 내려가도 된다. 나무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건 어차피 안 잡히거든요. 그리고 질주수도가 옛날엔 나무한테 묶이면은 동료 스택이 날아가서 저걸 보는 순간 죄다 버리고 갔어야 되는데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거의 20시즌 후반인가 30시즌 초반에 패치가 돼가지고 나무한테 묶이는 걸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. 아, 도관도 정석적인 타이밍에 굉장히 좋게 나와줬거든요. 이번 판은 좀 기록 경신이 기대가 되는 판이 되겠습니다. 한번 잘 밀어봅시다.
폭풍이 내리친다.
여기서 대충 지지다가 잡몹이 다 털린 상태라 이 앞에서 새로 정예를 만나면서 얘를 좀 세게 때리고 그 다음에 돌아가서 마저 지지는 게 좀 더 효율이 좋긴 하거든요. 첫 턴이 좀 아쉬웠지 나머지는 좀 정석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좀 늦게 지져지네요. 이러면 그냥 비해둔 때 지러. 지금 당장 능력이 나와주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. 집중이 나왔네. 까비. 일단 컷 타임은 굉장히 좋게 나올 예정이라 기대가 좀 되죠. 한 3분대가 나올 것 같은, 4분대 나오겠다. 예. 바라면 4분대.
그건 할 수 없어.
남아있으니까 고파를 좀 공격적으로 쌓고 평안도 바로바로 굴리고 꼬맹이는 물피 때는 무조건 살려야 돼요. 내가 때리려고 하면은 지금 쓰고 눈뽕 넣고 좀 빨리 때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늦게 때리다가 이제 풀정감이 돼버리면은 피보리로 비비고 있으면은 저것도 빈결이 걸려갖고 정감이 쌓이거든요. 그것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. 평안 쓰고 물약 빨고. 아이씨, 그냥 집중을 안 먹고 남길 걸 그랬나? 막보용으로 남기는 게 좀 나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다. 이거 지금 제가 경험치가 너무 안 쌓여가지고 뭐가 맞는 판단인지. 일단 게이지 구간은 정석적으로 잘 했는데 막보전 때 이제 좀 아쉽네요. 그냥 집중을 남기는 게 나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. 이게 맞는 판정이라고? 일단 다음 판부터는 수정탑을 무조건 남기는 걸로 해봅시다. 집중을 괜히 깠네. 한 2방에서 3방 사이에 죽거든요. 씨, 못 피했다. 이번 거는 눈뽕을 쓰지 말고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피해, 피해. 씨, 갈 뻔. 내가 먼저 죽을까? 네가 먼저 죽을까? 좀 애매하다. 이게 기사단원이면은 평안이 쿨이어도 추종자 뒤에 숨어가지고 버틸만 한데 요술사라서 요술사 뒤로 빠지긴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아이씨, 한 번 더 걸리네. 이번 꼬맹이는 해동 때 유지하기가 힘든데. 오씨, 무빙으로 피했고. 5분 56초. 그래도 좀 줄였다. 일단 이 판 같은 경우는 첫 턴 때 좀 아쉬웠던 거 제외하면은, 첫 턴이랑 두 번째 턴 아쉬웠던 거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이 됐거든요. 여기 능력이 아닌 게 아쉽고, 그 다음에 일단 집중이나 아니면은 보호막, 능력 요런 게 남았으면은 막보전용으로 킵을 한 다음에 잡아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으니까 다음 판부터는 이제 막보 수정탑을 한번 남겨봅시다.
어디 한번 마을로 돌아가야겠어.
지금 몇 판 해보면서 느끼는 게 보스전이 생각보다 되게 오래 잡혀가지고.